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한 마음으로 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저희들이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눈에 피할 곳은 아무도 없사옵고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아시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도 이렇게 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종의 혀와 입술 사용하셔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뜻을 알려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뜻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 주셔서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다우게 하늘나라 백성다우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시종으로 오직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모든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한 자리에 같이 앉지 못했을지라도 모은 곳에서 인터넷 통해서 아버지 이 말씀을 들을 때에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마음 가운데 감화감동시켜 주옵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전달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어서 하나님께 영혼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지난주 전 교회의 불일치라는 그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난 다음에 바로 이 말씀이 한 주간 동안 내내 제 마음 가운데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영어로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이것이 가장 실감나게 제게 다가와서 그렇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Being united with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존재. 나라는 존재가 인간 체조로 단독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존재라는 사실이 한 주간 내내 제 삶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상태가 어떤 건가? 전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신 말씀을 한번 봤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 예수님과 이 제자들은 지금 현재 삼 년 반 가까이, 삼 년 이상 늘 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같이 생활하는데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벗어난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눈에는 뭐만 보였어요? 인간 예수 그리스도만 보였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이 세상 사람은 누구를 바라봐요? 나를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님같이 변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 이 모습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빌립이 아버지 좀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나를 봤으면 아버지를 본 거다. 근데 사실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아버지를 보여줄 수는 없어요. 그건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알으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에 연합되어 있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 외모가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오늘 오 절 말씀에서 나옵니다. 또 영어가 되네요. attitude라고 단어가 나옵니다. attitude요. 삶의 행태, 성품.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오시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행했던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나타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연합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별 특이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오 절 말씀 누가 암송하시는 분이 있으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 있느냐 아니냐. 아마 우리 되게 그럴 거예요. 내가 하는 지금까지 내 삶의 행태를 보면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져 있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다고 얘기할 수, 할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믿는 거는요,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이 자체만 믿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그것만 믿는 거 아니에요. 우리 사도신경 암사들이 그 사도신경에 있는 그 사실을 그대로 진리로 받아들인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 정도는요, 누구도 한다고요? 귀신도 믿고 믿어요. 그 정도는 귀신도 믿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그냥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 기독교인이라는 것, 크리스찬이라는 것은요, 이 being united with Christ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한 몸이라고 연합되어 있다는 이 사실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진심에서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믿고 그러나 그분이 내 모든 죄와 허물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믿으면은 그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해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권세가 뭐예요? 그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되면 그 배경에 부모가 있다는 건 다 알잖아요. 어디 가서 애들 혼자 나가서 놀 할지라도 쟤는 누구 아들이야 하면서 다 그 뒷 배경이 어떻게 되는가 다 사람들이 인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배경이라는 사실은 우리 자신이 믿어져야만 합니다. 그거 안 믿으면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정말 우리 예수 믿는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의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 뜻에 어긋난 줄인지 알았습니다. 내 이 모든 잘못을 고백합니다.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용서를 빕니다.
가장 기본이에요. 이거 안 하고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그거는 가짜지. 뭐, 또 그래서 할 말 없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에게 뭐라고요? 성령을 선물로 준다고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를 영접한 사람은 우리 안에 알도 못하는 그, 이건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령 우리는 받았어요. 모두가 다. 성령 없이는 크리스찬 안 돼요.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그리스도는 살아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한 절만 더 읽읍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세 구절만 해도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와 계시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연합되어져, 즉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예수도 이 땅에 와서 살아 계실 때 예수님 스스로 한 거래요. 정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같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준 거예요. 그 자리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그 행태 가지고 내가 예수와 연합이 되어졌느냐, 연합되어지지 않았느냐, 이거 전혀 얘기할 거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기도 하고, 우리는 능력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사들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나? 오늘 본문 말씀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뭔가 하라고 명령할 때 사실은 난 여기 오 절 말씀에서 사실은 한순간 절망감을 느낄 만큼 암담했었습니다. 예, 그건 나중 다시 말씀드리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게 그 처음에 주석서를 한번 읽어봤더니 이게 그 우리 기독교 교리 가운데 굉장히 깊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 설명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그러나 일수 잠깐 동안 그 인간으로 나타났다는 것. 이것이 뭐 환상도 아니고 그런 걸 이 문장에서 그 원어를 분석해 가면서 설명했습니다. 근데 그건 나도 읽으면서 딱딱해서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면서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사랑을 베푸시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어요. 우리는 그런 예화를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저 개미가 그 조그마한 개미가 뭘 쌀알 하나 물고 가면서 이렇게 낑낑 매는 걸 보고서는 너무나 애처로워서 저걸 조금 내가 좀 도와주면은 간단하게 도와줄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아무리 설명을 하려고 해도 개미하고 이 사람하고 교감이 안 되니까 저걸 물고 가는 거 빼서 그 앞에 저좀 갖다 갖다 주면은 간단한데 개미는 그걸 해주면 자기 무슨 적군이 들어오냐고 그냥 놀라서 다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요? 그 사람이 개미가 되는 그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정말 인간이 사는 여러 가지 많은 모습을 보고서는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고 싶으니까 그 하나님이 인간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은 딴 거 없었다 이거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것밖에. 근데 이런 원리가 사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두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신화들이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신이 사람 된 걸로.
근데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뭐가 달라요? 다른 신하들은 인간들을 부려먹으려고 그러죠. 안 그러면 인간들에게 뭔가를 해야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알죠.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시라 이겁니다. 저 어느 책을 보다가 내일 아침 문자로 예약 전송을 해놓은 게 있어요. 요즘 저기 그 문자가 많이 길어졌죠. 그 문자 전송 가는데 그 넉넉해서 긴 것도 많이 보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한 첫째 목적이요. 우리 간의 교제. 하나님이 인간 창조의 첫째 목적은 교제를 목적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아담을 지어놓고 그와 교제하기로 해요. 근데 아담 혼자는 또 안 좋아 보이니까 혼자서 지내는 게 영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아담을, 하와를 지어서 같이 교제하도록. 이게 하나님이 인간 창조의 첫째 목적은 교제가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으로 하여금 뭔가 일을 하게끔 하는 것, 뭔가 사명을 주는 것, 이거는 오직 두 번째 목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문자를 보냈어요. 우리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하고 그렇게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겁니다. 근데 그렇게 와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구주 영접했다고 하면서도 뭐예요? 지난주에 제목에서 교회의 불일치였죠? 그 불일치의 원인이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 본의의 공명심, 허영심, 이기주의. 이런 것을 깨뜨리기 위해서는 오 절 말씀이에요. 여기 다시 또 영어로 가론해 놨으니까 엔아이브이에서 따온 건데요. Your attitude. 우리의 그 어떤 이거는 행위라기보다는 삶의 방식, 우리 인간의 하나의 그 성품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좋겠어요. Should be. 해야만 한다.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The same as. 똑같이. 뭐도 똑같이요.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와 했던 것과 똑같이 되어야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만 어떤 그 자기 본의 그 공명심, 허영심, 이기주의 이런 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거 아니면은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써봐야 한 몇 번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되어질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어떤 태도였어요? 자기는 진짜는 하나님이에요. 진짜 자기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인 척 안 했어요. 하나님이 인간이 된다는 것 자체는 인간이 개미 되는 것보다 더 비참한 거 아니에요? 창조주가 피조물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인간이 개미 된다는 얘기는 사실은 같은 피조물 범주 내에 속하지만은 하나님이 인간이 됐다는 창조주가 피조물이 됐다는 거니까 그거는 사실상 우리가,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그것도 억지로 그렇게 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그 교제를 회복하고 싶어서 저들이 제 문제 때문에 도저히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지 않으니까 그거 하기 위해서 그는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되어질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제가 아까 잠깐 동안 절망했다는 얘기. Your attitude should be라고 그랬거든요. 그냥 되면 좋겠다 아니고 maybe도 아니고요. Should be. 그렇게 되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강조를 했다 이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져요? 안 되어지잖아요. 뭐예요? 가능성 없을까요? 그것이 가능한 것이 예체모로서는 being united with Christ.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존재이기 때문에요. 이건 가능하다 이겁니다. 어떻게 해요? 마음만 먹으면 돼요. 간단하죠. 마음만 먹으면 돼요. 우리 언제나 하나님께 나올 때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생각보다는 정말 나로서는 아무것도 안 되니까 하나님 성령께서 나를 도와달라고 나를, 우리 성령 충만하다는 게요, 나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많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를 통해서 나타날 때 그 사람 다른 사람들 보고 아, 저분은 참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성령님은 어떤 분이에요? 절대로 우리 강제로 우리를 끌고 너 이거 안 하면 안 돼. 너 날 우리를 위협하지 않아요. 나를 위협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우리 마음의 소원으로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나 이것을 내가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 우리가 성령님한테 고백하면서 성령님 도와달라고 간구하면 그분께서 나를 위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your attitude should be라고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가 절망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한테 그렇게 되게끔 해달라고 나를 내어 맡기는 거죠. 그러다가도 아무도 없을 때 혼자 있을 때는 그렇게 하다가도 사람을 딱 맞대드리면 어떻게 돼요? 맞대드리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어느새 쑥 밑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걸 자꾸 연습해야 돼요. 연습해서. 한 걸음 딱 뒤로 물러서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아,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가능해져요. 바로 이것이요, 이 성화의 과정이에요. 우리는 처음부터서 그냥 백팔십 확 사람이 바뀌어져가 그렇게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이 한순간순간, 이게 지난번에 문자 보내드리고 말씀드렸다고 그랬죠. 그거 드린 거 있죠. 내가 어떤 고난 문제가 닥쳤다. 그거는 뭐냐 그러면 그것이 십자가에서 죽지 않은 증거일 뿐이라고. 예를 들어서 물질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뭐냐면 그 물질 문제에 관한 한은 예수님한테 다 맡겨놓고 살아, 살아가는 그 삶의 태도가 아직 형성되어지지 않았다는 것. 예수님한테 다 맡겨놓고 나면은 모자란 거 모자란 거 때려 쓰잖아요. 절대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많이 거둔 자도 특별히 남는 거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많이 들어 많이 들어온 대로 쓸 곳이 많이 생겨지게 돼 있고 적게 들어오면 쓸 곳이 그만큼 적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맡겨놓고 믿고 나가면은요, 물질 때문에 굉장히 고통당하지 않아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우리 육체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아, 그저 이민아 목사님 그 땅에서 땅에서 하늘처럼이라는 거기서 그 환난에 대해서 나옵니다. 근데 그 환난이 왜 오느냐? 그 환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 가지는 동기라 이거죠. 이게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떤 질병에 시달리고 있다. 제일 먼저 생각할 것은요, 내 육체적인 모든 삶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가 맡겨놓고 사느냐 이겁니다. 몸 사리느라고 꼭 해야 될 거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 사람들 특별히 건강하게 살, 사는 거 아니에요. 또한 하나님께서 그 질병을 통해서 평소에 모든 삶을 되돌아보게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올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먼저 어떤 내가 환난당하고 고통당할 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먼저 바라보고 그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러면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사람의 모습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고통당하시고 이런 삶을 살았으니까 그만 믿으라 그랬어요. 그렇게 닮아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그 다음으로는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어떻게 보상해 주는가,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서 그러한 삶을 산다는 게 쉽다는 얘기 아닙니다. 예수님도 그 쉽게 하지 않으셨어요. 특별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할 수만 있으면 이 잔 내게 피하자라고 할 때 그 고통스러운 그 정말 피가 땀이 땀이 피가 되는 그러한 고통, 마음의 고통, 십자가에 달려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까지 그렇게 애끓는 그런 고통 당하셨어요.
이민호 목사님 그 다른 책에서는 그렇게 했더군요. 그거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서로 입 맞춰가지고 그렇게 설득한 거 아니라고. 난 전혀 그런 생각 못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까지, 그 이민호 목사님 굉장히 그 예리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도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냥 슬쩍 별로 그렇게 아프지 않게 때려줄 테니까 너 그냥 참고 있어라, 그렇게 사전에 입 맞춰서 그렇게 한 거 아니라고 해서 저 그, 그 문장 읽으면서 웃었어요. 나보다 더 지독한 양반도 있구나. 난 하나님 말씀 그래서 가끔 그렇게 의심하면서 그렇게 하는데 이민호 목사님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약간 예수님께서 그 고통 당하신 거 전혀 가시가 아니고 우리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그렇게 당하셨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떻게 하셨어요? 그를 자기 하나님 우편에 앉아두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사. 그냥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가장 많이 어렵고 힘든 그런 삶을 살아가면은요, 하나님께서 그 충분한 보상 하나님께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저는 그래서 오 절 말씀해 주셔서 아, 내 attitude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대로 다 이건 죽을 때까지 성령께서 나를 도와주셔야만 가능하다는 거 결론 내렸으면서도 그렇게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보상해 주신다는 이것이 큰 희망이 됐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이런 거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살았던 것처럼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옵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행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성령 안에서 우리를 도우셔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서 우리의 힘이 권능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